자, 우리 웨이브코인 투자자님들 반갑습니다. 기범입니다. 자, 오늘 4월 14일이고요. 자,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자, 기범이가 긴급하게 투자자님들께 전달드려야 될 내용이 있어서 지금 카메라를 켰고요. 자, 지금 주말까지 반납하고서 기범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자, 기범이에게 좀 힘을 보태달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부탁을 좀 드렸죠. 자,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웨이브코인, 자, 강한 상승, 자, 음봉을 집어먹는, 지난날의 음봉을 어떻게 하고 있다? 집어먹어버리는 양봉 캔들로 다시 상승을 시켜주고 있고요. 자, 요러한 저가 매수가 들어올 것이다라고 기범이가 자, 언제부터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하락이 나오면서 자, 요러한 하락으로 인해서 우리 투자자님 힘드실 때마다 기범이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N자 하락이지만 이게 자, 악재로 보긴 어렵다라고 했어요. 지금 상장 폐지네 뭐네, 바이낸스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사람들이 공포심에 의해서 지금 투매가 나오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판을 까봤을 때는 뭐라고 했어요, 기범이가? 변동성을 키우기 위한, 변동성이라는 건 우리 투자자님들 아래로도 줄 수 있지만 아래로 많이 갔다면 다시 한번 위로 주는 게 변동성이란 말이에요. 위아래로 결국 흔들기가 강해지는 이러한 구간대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 어떻게 한다? 다시 저점 구간 잡힐 거니까 자, 크게 걱정하지 말라라고 기범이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돈이 되는 코인에서 자, 웨이브 백기범 우리 투자님들 쳐보세요. 웨이브 백기범이라고 치게 되면 기범이가 계속 영상 찍어드리면서 지금 몇 개 찍어드렸어요. 거의 뭐 10개 넘게 지금 영상 찍어드리면서 우리 투자자님들 안심시켜드리기 위해서 불안하다 불안하다 말씀해 주실 때마다 기범이가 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기범이가 계속 안심시켜드렸잖아. 왜? 현재 구간 자리를 봤을 때 우리 투자님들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웨이브코인 시세가 나왔을 때 자, 어떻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냥 한 번 시세가 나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이러한 우리가 악재를 생각하는 자, 유의 종목 지정 같은 거 지속적으로 있어 왔지만 시세를 주고 빠지고 다시 시세 주고 다시 시세 주고 시세가 계속돼서 연달아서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바닥 흐름 다져주고 나서 자, 다시 한번 끼가 들어오고 있는 이러한 타점들, 끼가 들어왔는데 자, 본격적으로 이 끼로서 들어올리는 구간 나올 수 있지만 어떻게 됐다?
악재로 인해서 한번 빠졌단 말이야. 악재로 한번 빠지면서 이러한 매물에 대한 소화들이 이루어질 텐데 이 부분이 조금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고통스러울 수는 있지만 이 부분 버텨낸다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충분히 exit를 시킬 수 있는 구간들을 줄 거니까 우리 투자자님들, 자, 조금 내려놓으시고, 자, 내려놓으시고, 자, 우리 같이 좀 버텨나가자. 실시간으로 기범이 보고 있으니까, 자, 한 번만 나와주면 된다. 한 번만 양봉으로 이렇게 전환시켜 주게 되면 그 다음부터 흐름 추세 분명히, 자, 돌려줄 수 있는 구간들 나오기 때문에, 자, 같이 좀 가자라고 제가 실시간으로 우리 투자자님들께 평단가 보내라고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7696-2715 실시간으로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종목명 웨이브를 적어서 보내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기범이 진짜 욕을 엄청 먹었어요. 진짜. 웨이브 이거 반등 나온다라고 얘기 한번 했다가 뭐 반등 나온다라는 게 죄냐고, 어? 반등 한번 나온다라고 했다가 진짜 욕을 오지게 먹고 진짜, 응? 기범이 엄청 미움 받았다. 진짜 미움 엄청 받고 사람들한테, 어? 안티들한테, 안티들 이거 진짜 망해야 되는데 또 쉽게 안 망하고 이렇게 올라와 주니까 지금 또 화가 나서 기범이한테, 어? 악플 달고 진짜 욕 진짜 많이 먹었어요. 우리 투자님들. 아시겠습니까? 욕을 먹더라도, 자, 지나고 났을 때, 시간이 지나고 났을 때, 자, 다시 올라가서 좀 회복되고 우리 투자님들 도움 드리고 exit 시켜드렸을 때 또 우리 투자님들께서 감사하다라고 기범이한테 또 메시지 주실 거니까 요런 거 바라보면서 우리가 진짜 이런 희망적인 거 바라보면서 걸어갈 거니까 좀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상단에 기범이 개인 번호 010-7696-2715번, 010-7696-2715번으로 웨이브라고 보내주시고, 지금 우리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자, 살짝 이렇게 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시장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웨이브 어떠한 시그널을 줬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가 매수 시그널을 주면서 다시 한번 좀 말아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자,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도 없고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과거에도 동일하게 있어왔던 이슈였고 이러한 이슈, 유의 지정으로 인해서 변동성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위든 아래든 우리 투자자님들 변동성 커진다라는 건 뭐예요? 저는 호재, 자, 오히려 긍정적인 시그널로 봐야 되는 거야. 왜? 움직임이 없이 오히려 관심이 없이 거래량 없이 내려가는 게 더 무서운 거지. 우리한테 더 좋은 거는 이러한, 자, 뭐예요? 노이즈가 나는 이슈로 인해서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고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대, 이런 구간이 훨씬 더 빠져나오기가 쉽고 훨씬 더 수익을 보기가 쉬운 시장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오히려 시장은 빠지는 와중에도 우리 웨이브코인은 반대로 지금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 자, 계속해서 볼 거고요. 기범이가 24시간 지금 계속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영상과 또 우리 투자님들께 문자와 여러가지 또 SNS들 통해서 자, 가능한 부분들로 계속해서 자, 말씀을 드리고 디테일하게 좀 봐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물렸다고 혹시나 좀 걱정돼서 자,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요. 기범이한테 상단의 개인 번호 010-7696-2715, 010-7696-2715번으로 웨이브, 자, 웨이브 세 글자 보내주셔서 반드시 좀 도움을 받아가시고 같이, 자, 투게더, 기범이와 같이 좀, 자, 현명하게 이렇게 헤쳐나가도록 할 거니까, 자, 빠르게 좀 보내주시고요. 자, 주말 일요일 편안하게, 자, 편안하게 쉬시고 계속해서 영상과, 자, 그다음에 투자님들께 계속해서 발송을 통해서 발송과 일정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 정보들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자, 빠르게 상단의 개인 번호로 기범이한테 연락 주시고요. 일단 주말에는 좀 편하게 쉬세요. 제가 볼 테니까, 코인 시장은 제가 보고 있을 테니까 우리 투자님들 좀 쉬시면서 기범이가 하라는 대로, 자, 도움을 드리는 대로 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2024년 텐배거 코인입니다. 자, 10배 이상의 상승을 볼 수 있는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 자, 기범이가 무려 6개월 이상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자, 우리 투자자님들께 이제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을 내리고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 땡땡땡땡 코인, 다른 거는 몰라도 요거만큼은 반드시 좀 매집을 해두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010-7696-2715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뭐라고요? 매집. 자, 매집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자, 기범이가 요 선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하나도 없더라도, 투자금이 없더라도, 자, 요 종목 진짜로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부를 지켜보셔라. 자, 투자금이 내가 여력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 매집을 반드시 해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폭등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추세 자체를 완벽하게 전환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고점 구간을 연결을 해봤을 때 이제는 어떠한 구간입니까? 자, turnaround를 마치고 정확하게 요 구간대, 정확하게 라인 구간에서 돌려주는 구간에서 뭐가 나왔다? 매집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 대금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거. 자, 기범이가 우리 주주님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매집봉입니다.
자, 엄청난 거래량에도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건 특정 호가를 누군가가 잡고서 위아래로 흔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가격을 누군가가 잡고 있기 때문에 위로도 가지 않고 아래로도 가지 않는 이러한 매집봉이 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무려 이러한 거래 대금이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 초창기와 거의 맞먹을 정도의 이 거대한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를 했다라는 것이고요. 자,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바닥 구간에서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뭐가 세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상승 자체가 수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매집의 기간이 길면 길수록 상승 자체가 파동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간 조정을 마치고 나서 바닥권에서 매물들을 소화를 완료를 했고요. 그동안의 하락을 맞으면서 수많은 손절 물량들을 받아서 자, 요 구간에서 손절 물량들을 받고 지속적으로 요 구간에서 한 번 더 손절 물량들을 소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는 요러한 바닥 구간의 매물들을 돌파하기 위해서 자, 이 구간을 탈피하기 위해서 전고점 돌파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전고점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요러한 구간에서 놓치게 되면 자, 이 구간에서 놓치게 되면 이 모든 상승들 5배에서 10배가 넘어가는 상승을 먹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범이가 지금 상황이 상당히 긴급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반드시 매집을 해놔야 되고 매집이 끝났을 때 요러한 구간대에서 매집이 끝났을 때 우리 투자자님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언제예요? 전고점을 돌파시켰을 때 이제부터는 자, 세력들이 이 종목을 들어올리겠다, 이 코인을 들어올리겠다라는 이러한 시그널을 줬을 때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반드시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상단에 010-7696-2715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자, 반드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진짜로 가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로 이놈이 실력이 있는 놈인지 없는 놈인지, 자, 코인을 볼 줄 아는 놈인지 아닌 놈인지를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투자자님들께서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코인들을 기범이가 왜 우리 투자자님들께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정확하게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코인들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고요. 반드시 받아가셔서 자, 자금이 있다. 내가 100만 원의 자금이라도, 100만 원의 자금이라도 일부분이라도 태워서 자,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상단에 010-7696-2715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요 땡땡땡땡 기본이가 오픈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요 구간대, 자, 요 구간대 가장 많은 매물들이 쌓여 있었던 구간대를 자, 돌파하기 위한, 정확하게 세력들이 요 자리를 돌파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자, 요러한 타점들까지 기범이가 전부 다 좀 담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상단에 010-7696-2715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셔서 자, 요러한 타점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고요. 추가적으로 자, 물려있는 종목이라든지 내가 정말 분석이 필요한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자, 종목명을 적어주셔서 반드시 좀 분석을 받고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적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요 땡땡땡땡 코인 모든 분들 반드시 받아가셔서 요 상승, 이번에 오는 대세 상승, 비트코인에 이어서 자, 추가적인 수급들이 지속적으로 쏠려오고 있습니다. 자, 쏠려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올라와 있는 코인들, 이미 바닥 구간에서 5배, 10배 올라와 있는 코인들이 아니라 이제 상승을 앞두고 있는 상승 초기 국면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야 큰 수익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반드시 기범이 개인 번호 010-7696-2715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셔서 요 코인, 자, 요 코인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